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소리의 성질, 네, 지난 시간에 이어서 높은 소리, 낮은 소리에 대해서 공부를 할 거예요. 지난 시간에 큰 소리, 작은 소리를 우리 구분했잖아. 큰 소리, 작은 소리를 우리가 소리의 색이라고 했죠. 자, 근데 높은 소리, 낮은 소리는 뭘까요? 큰 소리랑 높은 <laughs> 높은 소리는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작은 소리랑 낮은 소리는 어떤 차이가 있을까? 네, 이거를 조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부족한 실력이지만 정말 고난이도의 리코더 연주를 한번 해볼게요. 잘 들어주세요. 정말 힘들었어요, 연주하느라. <laughs> 자, 선생님이 지금 떴다 떴다 비행기를 불렀는데요. 중간에 원래 미레도로 하다가 시라솔로 바꿨어요. 자, 이렇게 음높이를 바꿨는데 이게 바로 높은 소리랑 낮은 소리거든요. 근데 이거를 지난 시간에 배웠던 것처럼 이런 걸로 조절이 가능할까요? 여러분들 지금 수업 듣고 있잖아요. 선생님 목소리를 높은 소리로 바꾸고 싶어 혹은 낮은 소리로 바꾸고 싶으면은 이걸 눌러가지고 바꿀 수 있나? 누르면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렇게 바뀌나? 목소리가 낮은 목소리로 바뀌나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렇게 높은 소리로 바뀌나요? 가 안 되죠. 네, 이거는 볼륨으로는 조절할 수 없고요. 네, 선생님이 야, 너 높은 소리 내! 너 낮은 소리 내! 라고 해도 네, 한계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조절을 못합니다. 네. 자, 그러면 우선 사람이 내는 목소리, 지금 선생님 어설프게 냈지만 좀 이렇게 가수들이 내는 그런 음높이를 좀 보여줄 거고요. 두 번째로 이제 악기들의 음높이의 차이를 좀 보여줄게요. 자, 이게 크기, 소리의 크기, 그러니까 소리가 크다 작다는 우리가 볼륨으로 이렇게 조절을 하지만 이거는 좀 다른 영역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보고 그 차이점을 좀 느끼시기 바랍니다. 자, 먼저 아는 형님이라는 여러분 프로그램 아는지 모르겠는데 거기서 이제 한 가수 오마이걸의 승희님이 나오셔가지고, 네, 승희라는 가수가 나와서 높은, 이거는 소리 크게 내고 작게 내고는 어느 정도 조절이 가능한데요. 물론 소리도 큰 소리로 계속 마냥 낼 수는 없지만 볼륨을 조절할 수는 있잖아. 근데 선생님의 목소리 지금 여러분들이 높은 소리 낮은 소리를 쉽게 조절 못하는 것처럼 이 사람의 높은 소리 낮은 소리도 내는 게 쉽지 않은데 이 오마이걸의 승희라는 분이 좀 대단하게 높은 소리를 많이 내신 거죠. 네, 다시 PPT로 돌아와서 화면으로 돌아와서 그러면 이번엔 리코더를 한번 볼게요. 자, 리코더를 선생님 지금 여러 개 준비했는데 아마 리코더를 지금 3학년 때 다 부니까 여러분들도 다 알고 있을 거예요. 자, 이 중에서 우리가 부는 리코더는 몇 번째 걸까요?
이 리코더는 몇 번째 걸까요? 힌트는 이 리코더에 있습니다. 이 리코더 색깔이 있어요. 네. 지금 크기가 화면상으로 봤을 때는 한 5번째? 네, 그 리코더로 볼 수 있지만, 이 리코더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보면 우리가 지금 부는 리코더는 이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정도 축소해 놓은 거예요, 그림으로. 그러니까 아래 거는 엄청 크겠죠. 한 이만한 리코더입니다. 이만한 리코더예요. 자, 그러면 이게 뭐가 다를까? 소프라노 리코더에서도 이 도랑 이 도랑 다르잖아. 근데 조금 더 이제 이걸로 표현할 수 없는 음 높이들이 있어요. 그것들의 차이점을 영상을 통해서 잠깐 보여줄게요. 자, 아까 그 사진은 안 나왔지만 더 작은 리코더도 있어요. 이거부터 해가지고 리코더 크기가 바뀜에 따라서 음 높이가 어떻게 되는지 여러분들이 한번 파악해 보세요. 네, 점점 어마어마한 리코더들이 나옵니다. 크기가 정말 커요. 음 높낮이가 어떻게 되는지도 한번 파악해 보세요, 여러분들. 와, 진짜 크다. <laughs> 네.
합주에서 많이 사용.
자, 여기까지. 자, 여러분 어때요? 굉장히 <laughs> 네, 차이가 많이 나죠. 선생님이 어디가, 선생님을 찾아라. 등장했다. 자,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나죠. 리코더 크기에 따라서 음 높이도 차이가 나는데요. 자, 이제 여러분들이 요거를 맞추기 전에, 자, 리코더 크기에 따라서 음 높이가 어떻게 됐어요? 높아졌나요? 낮아졌나요? 네, 크면 클수록 음 높이가 낮아졌습니다. 네. 자, 그러면 우리 교과서에서 있는 악기도 두 가지를 한번 같이 확인을 해볼게요. 자, 교과서에 있는 악기를 한번 봅시다. 먼저 팬플루트라고 약간 생소한 악기인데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클릭하면은 편리하게 이렇게 음이 나오게 돼 있어가지고 선생님이 대신 들려줄 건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관 길이에 따라서 음 높이가 어떻게 되는지 여러분들 한번 보세요. 실험관찰 52쪽 1번 여러분들 동그라미 치면 되거든요. 높은 소리가 날 때 관의 길이가 짧은 건지 긴 건지 한번 여러분들이 관찰해 보세요.
자, 어떤 게 낮은 소리가 나는 것 같아? 다시 한번 들려줄까? 제일 양쪽에 있는 것만 들려줄게요. 양쪽 끝에 있는 것만. 자, 음 높이 어떤 게 높나요? 네, 짧은 게 음이 더 높습니다. 여러분들 아이랑 어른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 아이들을 어른들 중에 성인 남성을 생각하면 좀 좋을 것 같아요. 네, 아이들은 목소리가 얇잖아. 그리고 음 높이가 높죠. 선생님 안녕하세요 이러잖아. 근데 이제 점점 크면 클수록 길이가 길어질수록 선생님 안녕하세요 막 이렇게 변하잖아요. 그쵸? 그래서 그 사람을 생각하면은 조금 더 쉽지 않을까 싶어요. 자, 이제 실로폰도 한번 보겠습니다. 자, 2번 여러분들 실험관찰 2번 한번 동그라미 쳐보시겠어요? 높은 소리가 날 때 음판의 길이가 짧은 건지 긴 건지 어떤 게 높은 소리예요? 네, 이것도 짧은 게 높은 소리가 납니다. 긴 게 낮은 소리가 나고요. 아까 리코더도 그랬죠. 길고 큰 게 낮은 소리가 났죠. 네, 악기들 대부분 다 그런 원리로 되어 있습니다. 자, 동그라미 여러분들 쳐주시고요. 자, 그 다음 이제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요. 아까 선생님이 잠깐 보여줬었는데 문제야 어딨니 나와라. 네. 자, 다음 중 소리의 높낮이를 이용해 연주하는 악기는 1번 장구, 2번 탬버린, 3번 징, 4번 피아노. 뭘까요? 높낮이가 있는 거. 장구, 탬버린, 징은 어딜 쳐야지 높은 소리가 나고 낮은 소리가 나지? 똑같잖아요. 그쵸? 세게 치고 약하게 치고는 있겠죠. 그럼 소리의 크기가 달라지는 거지 음의 높낮이가 달라지는 거 아닙니다. 하지만 피아노는 건반을 어디 치느냐에 따라서 음의 높낮이가 달라지죠. 네, 요거를 확인할 수 있었고요. 자, 그 다음 실험관찰 마지막 3번 보면요. 우리 생활에서 높은 소리를 이용한 예를 이제 한번 보라고 했는데 높은 소리를 내는 거 한번 생각해보자. 여러분 잠을 자요. 아침에 일어나야 되는데 얘야 일어나 학교 가야지 이거랑 야 일어나 학교 가야지 이거랑 어느 소리에 여러분은 잠을 깰 수 있을까요? <laughs> 어느 소리가 더 듣기 싫고 짜증이 나나요? <laughs> 네, 높은 소리죠. 높은 소리는요, 사람들한테 좀 알려주려고 그런 목적들이 있어요. 조금 이렇게 정신을 번쩍 차리게 하는 그런 것들이 생활 속에서 뭐가 있을까? 예를 들어서 이런 거. 네.
길을 비켜줘야 되잖아요. 그러면 야, 비켜 비켜, 나 여기 있어 라고 사람들한테 알려줘야 되니까 이런 목적들. 또 이런 거 비슷한 거 뭐 있죠? 경찰차. 그리고 또 불 끄러 갈 때 소방차. 이런 것들 소리가, 알람 소리가 낮은 음인 이런 소리 난다고 생각해봐. 사람들이 뭐 신경도 잘 안 쓸 수도 있어요. 네. 그리고 또 하나 이제 우리 학교 복도에 있는 이거 뭔지 아세요? 소화전이라는 건데 이제 불이 감지가 되면, 화재가 감지가 되면은 막 삐 하면서 엄청 높은 소리가 나요. 정말 듣기 싫을 정도로. 가끔씩 잘못 울려서 막 수업 시간에 좀 이렇게 방해가 많이 되곤 하는데 이것도 이제 높은 소리를 내서 사람들한테 경각심을 주려고 하는 거죠. 그리고 호루라기. 선생님들 체육 시간에 혹은 심판들이 네, 잠깐만 경기를 중지시킬 때 혹은 달리기 같은 거 출발시킬 때 혹은 안전요원들이 이제 거기 조심하라고 이제 알려주는 목적으로 호루라기, 높은 소리를 내는 호루라기를 사용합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높은 소리를 내는 예들 알아봤고요. 자, 교과서를 보면은 이제 우리가 여기 소리의 높고 낮은 정도를 소리의 높낮이라고 합니다. 여기에 밑줄을 그어줄 수가 있겠죠. 네. 그리고 이제 다양하게 이제 지금 시간이 좀 많이 된 것 같아서 보여주진 않을게요. 관현악, 그러니까 악기를 다양하게, 높낮이를 다양하게 해서 높은 소리, 낮은 소리를 해서 악기 연주도 하고요. 이제 높은 소리를 내는 사람과 낮은 소리를 내는 사람들이 같이 어우러져서 합창을 하기도 합니다. 자, 음악에서 높은 소리, 낮은 소리를 굉장히 많이 이용을 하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높은 소리와 낮은 소리를 어떻게 이용할까요? 에 대해서 공부를 해봤고요. 예, 다음에 또 과학 시간에 새로운 내용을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고생 많았어요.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